보다 강력하고 안전한 신개념 모기 기피제가 지금 공개됩니다.
모기 기피제 만들어 볼 텐데, 예.
만들어 봐야죠.
네, 만들어 봐야죠.
뭐, 이거 대결 들어가나요?
저희가 다른 길로 가는 거예요. 이 대결이에요.
예, 예. 대결 중이에요?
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, 언제 어디서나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재료로 만드는 모기 기피제를 만들겠습니다.
아, 믿음 갑니다.
예, 아유.
네.
네.
모기 나랑 한판 해보겠다는 거야? 우리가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, 그리고 안전한 재료, 그리고 냄새까지 향기로운 재료로 모기를 확 물리쳐버리겠습니다.
이겼다.
아, 뭘 이겨?
이겼어. 됐어.
뭘 이겨?
이겼어. 이겼어.
한판 해보겠다는 거야?
오렌지 껍질과 정향이 만난다면 강혜정 전문가의 정향 모기 기피제. 김 빠진 맥주와 구강청정제의 화려한 변신, 김현주 전문가의 맥주 모기 기피제.
만들고자 하는 양의 알코올을 부으시고요.
네.
네.
예?
이 안에 정향하고 오렌지 껍질을 넣으시는데 이 알코올보다 위로 올라오면 안 돼요.
네. 아, 잠기게.
잠길 만큼. 네, 잠길 만큼 넣어주시는데 정향하고 오렌지 껍질은 동량으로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.
아, 1대1.
네, 자, 이렇게 잠길 만큼만
그 정도 넣고.
잠겼고.
넣어주시고요.
네.
이렇게 3일.
설마 끝이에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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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이렇게 3일. 이렇게 돼요. 네, 스프레이 통에 담으면 이런 빛깔이에요.
우러났다.
그러면 이거 바로 뿌리면 됩니까?
네.
뿌리면 어떤 향기가 나?
이거를 모기 물리기 전에 옷 같은 데 뿌리라 이거죠?
옷 같은 데 뿌려놓는 거죠. 뭐 산에 갈
근데 지금
아, 왜, 아니, 이걸 왜 겨드랑이에 뿌립니까?
때, 네.
상큼한 향기가 일품인 정향 모기 기피제, 효능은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.
자, 좋습니다.
자, 그쪽은 어떻습니까?
저희 들어갈게요.
네, 이 맥주와 지금 구강청정제의 비율이 2대 1로 하시면 되거든요.
구강청정.
구강청정제를 이제 1의 비율로 섞는 거예요. 자, 이제 소금 한 스푼 정도를 이제 넣어주시는 거예요.
예.
그 다음에 이제 녹을 때까지 조금 저어주시고 끝입니다.
예. 이게 끝이에요?
네.
1분이면 뚝딱! 재활용 맥주로 만든 모기 기피제의 효능도 잠시 후 공개됩니다.
오, 상큼해!
그쵸?
그요, 진짜 맥주 향이 별로 안 나요.
네네.
맥주 냄새는 안 나네요.
그리고 만약에 <laughs> 네, 효과가 확실합니다.
그러니까 얼마나 강하다는 거예요, 그게.
입도 헹구는 건데, 뭐.
네네. 그리고 이제 우리가
되게 독한 거예요.
아이고, 내가 볼 때 그
저 말 좀 할게요.
구강청정했어요.
알코올이 더 독하구만.
아니.
여기서 싸우지 말고 정확하게 실험을 하면 됩니다.
아니, 저랑 좀 안 맞으시는 것 같아서.
아니, 왜 여기서 굳이 싸워요?
그래, 이 모기를 쫓아보면 되잖아요.
예, 예.
네.
요거랑 요거.
네.
네.
예, 바로 실험 들어가겠습니다.
박사님 도와주세요.
요새 자꾸 동네에서 사람들이 가려워하는 거, 그놈이랑 뭔 연관이 있는 거요? 낯선 모기! 그들에게 미끼를 던지다. 기피제를 사이에 둔 혈투. 절대 물리지 마라! 무엇이도 안 물리는디. 모기 실험을 위해 곡성까지 찾아간 제작진. 맥주 대 정향, 승자를 가린다!
네, 아니요.
아니, 이분은?
모기에게 미끼를 던질 남자, 을지대학교 양영철 교수. 그리고 오늘 실험을 위해 어렵게 모셨다. 한 마리당 1,000원 몸값 자랑하는 모기. 그런데 잠깐, 호스로 모기를 옮긴다고? 진짜 옮겨진다. 오늘 실험에 사용될 모기 100마리 입장 완료! 이제 실험을 위한 준비는 끝났다. 첫 번째 실험자, 맥주 모기 기피제. 먼저 한 손에는 맥주와 구강청정제로 만든 모기 기피제를 뿌립니다. 다른 한 손은 아무것도 뿌리지 않고 동시에 상자 속으로 고고! 기다렸다는 듯 손등으로 달려드는 모기들. 그렇다면 맥주 기피제는 얼마나 모기를 기피시킬까? 정말 깨끗하다. 히트다 히트. 모기들이 한 마리도 오지 않는다. 두 번째 실험자, 정향 모기 기피제. 역시 한 손에는 정향과 오렌지 껍질로 만든 모기 기피제를 뿌리고 마찬가지로 맨손과 동시에 상자 속으로 고고! 곡성 모기들, 오늘이 잔칫날이로구나. 과연 정향도 맥주만큼 모기를 기피시킬 수 있을까? 이야, 깨끗하다. 놀랍게도 정향 기피제 역시 모기들이 모이지 않는다.
알코올 성분에 민트 향이 같이 휘발되면서 그런 성분들이 이제 모기를 좀 기피시킬 수 있는 효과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오렌지에는 리모넨이라는 성분이 있어요. 리모넨도 약간의 어떤 살충 성분이 있고, 정향에는 특히 이제 제라니올 같은 그런 살충 물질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성분들이 강하게 향이 나면서 모기를 기피시켰다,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습니다.
여러분도 올 여름 셀프 기피제로 모기 없는 여름 나세요.
tvN TV10 즐거움의 시작. tvN.